니네 자꾸 그러면 나 우파로 가서 그 안에서부터 아까 트로이 목마처럼 니네 내가 그 안으로 들어가면 더 박살내는 거 알지? 내가 이 정도 포지션이 좋은 거야. 어? 저쪽에 보니까 당대표도 없고 지금 앞으로 내놓을 당대표도 없어, 현재. 뭐 어디서 외부에서 용병 끌어와야 되는 상황이거든. 또 다음 대선 치르려면. 나 지금 이렇게 계속 이미지 쌓아가지고, 어? 니네 사실 전한길보다는 내가 조금 더 잘 쳐. 전한길보다는 내가 훨씬 더 잘 칠 수 있거든. 니네 편인 척하고 들어갔다가, 어? 거기서 당대표하고 대선 나와서 나 대통령 되면 어떡하려고 그래, 새끼야. 니네 다 박살 내는 수가 있어. 어? 계엄 때리고, <laughs> 찍찍이들 다 잡아다 수감시키고 니네 똑같이 해줘야 돼. 찍찍이 니네 이 새끼들 다, 어? 다 잡아가지고 수감시키고. 그럴까? 어? 폭력, 폭력 쓸까? 정신 차려. 그러니까 맨날 남일이라고 니네가 공감을 못 하는데, 어? 누구 잡아다가 감금시키려고 하고 누구 잡아다 죽이려고 하고 니네가 남일처럼 생각하는데 그거 니네한테 이런 일이 일어날 수도 있어. 내가 대통령 되면 그럴 거야.